그대를 처음 본 순간 첫눈에 반했다는 그 말, 한동안 나는 몰랐어. 너에게 빠져들기 전까지. 맘 잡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줘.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 숨을 쉴 수가 없어. 맘 잡게 화끈하게 내게로 다가와. 부드러운 너의 품 안에 안길 수 있게.
남자답게.
와, 오, 오, 감사합니다. 이야. 어머, 어머, 알았어, 알았어. 와, 알겠어요. 누가 이렇게 예쁜가 볼까요? 이야, 나 진짜 이쁘나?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아, 제가 이 맛에 함양을 오고 싶다 했어. 아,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거기 뒤에도 잘 지내셨어요? 이야, 역시 함양은 역시 음악을 알고 문화를 알고 즐길 줄 아는 고장이야. 맞죠? 오늘도 여러분들과 에너지를 함께 나누려고 왔습니다. 여러분의 에너지원 지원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와, 아이고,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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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와, 아니, 누가 보면 짠 줄 알아. <laughs> 그래 좋나. 나도 좋다. 아이고. 그러면 우리가 이럴 게 아니고 이제부터 우리의 에너지를 좀 모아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함양에 와서 아마 올 때마다 하는 건데 오늘 어떻게 에너지 좀 모아주시겠어요? 아, 진짜 난 이렇게 열려있는 분들이 좋아. 너무 좋아. 네, 원래 제가 함양이에요. 아니, 내가 함씨라고. <laughs> 제가 함씨란데 함양이잖아, 맞죠? 그래서 이제 저 보면은 함양이라고 해주세요. <laughs> 네, 이렇게 사대가 잘 맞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함양에서 함양이 <laughs> 함께 에너지 좀 나눠볼까요? 뭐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지원이가 먼저 콩짜라짜짜짜 하면 여러분들은 헤이를 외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할 수 있겠나?
저기 앉아있는 오빠들은 술이 좀 챈 것 같은데 괜찮나? 할 수 있나? 쿵짜라짜짜짜. 엄마 미쳤다 미쳤어. 와우, 좋습니다. 그럼 어떻게 오른손 주먹 하늘 높이 번쩍! 거기 서 있을 거면 같이 하지 그래. 그렇지 그렇지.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준비하시고 쿵짜라짜짜짜 쿵짜라짜짜짜. 바로 갑시다, 바로 갑시다. 다 같이 같이. 다 같이 시작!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아리아리아리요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사랑사랑이요. 알다가도 모르는 게 이상이야. 스치듯 만났던 사랑 웃김 스쳐도 인연이야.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커피 한 잔 삐릿한 꽃이 한잔 오늘 밤이 준비하시고 여자이고 싶어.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아리아리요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사랑 사랑. 다시 한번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아리아리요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사랑 사랑이요. 여기 있는 에너지 다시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1, 2, 3, 4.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아리아리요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사랑 사랑이요. 오다가다 만난 것도 운명이야. 한눈에 반했던 사랑 가슴이 아파도 사랑이야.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아 커피 한 잔
삐리삐 술 한잔 오늘 밤이 여자이고 싶어. 짜짜짜 짜짜짜
마지막.
짜짜짜 짜짜짜
우와?
와우! 역시 트로트 퀸 지원이 씨.
저도 이거 따라 한번 해보고 싶어.
네.
쿵짜라라 짜짜!
헤이!
이야, 함양산삼!
와.
이거 안 맞구나.
안 맞네요. 다시 한번.
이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이게.
그래도 왠지 센스 있으시니까 헤이 해주실 것 같아요.
한번 한번 믿어보죠, 뭐.
도전.
함양산삼!
헤이!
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아니, 지원 씨하고는 참 오래간만에 또 이렇게 뵙는 것 같아요.
네네.
진짜 여러분들 반가우시죠? 자, 지원 씨가 우리 함양 17번째 함양산삼축제를 이렇게 또 찾아주셨으니까 또 우리 군수님이 또 이렇게 가만히 계시지를 못하실 것 같아요.
네. 아, 우리 진병영 군수님.
네, 진병영 군수님을 박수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아. 군수님!
네. 야, 잠깐 서주세요.
와우.
군수님도 한번 시켜봐야 되겠어. 짜짜라짜짜 이거 한번 시켜봐야 되겠어.
군수님 열심히 들으셨는지. 네.
짜짜라짜짜.
짜라짜짜.
어머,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군수님. 자, 우리 지원 씨에게 특별한 선물을 또 우리 군수님이 준비를 하셨어요.
그럼요, 기억하죠. 네. 선물? 이게 뭐지?
자, 산삼주.
네?
네.
산삼 주 같은 산삼 식혜.
자, 산삼 식혜를 받으시오.
그죠? 산삼 식혜입니다.
이게 식혜처럼 생겼는데 막걸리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식혜예요, 식혜.
식혜예요?
네. 산양삼이 들어있는 식혜.
아, 진짜?
네, 그래요.
아, 제가 감사히 먹겠습니다. 네.
네, 한번 이렇게 쭉 들이키시고.
감사합니다.
그래요. 야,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와, 지원이 씨가 이렇게 드시니까 우리 또 함양 산삼 더 홍보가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또 우리 군수님이 산양삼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산삼을, 야, 신받다 한번 외쳐줘야지. 지원씨, 신받다 한번 외쳐줘, 신받다.
신받다!
자, 우리 군수님도 쿵짜라짜짜 이거 한번 해주세요, 군수님.
감사합니다.
쿵짜라짜짜 이거 한번 해주세요.
금짜라짝짝짝.
와!
이야, 같이 지원이 씨랑 같이 시작.
금짜라짝짝.
짜짜!
<laughs>
야, 이제 함양에 오면은 금짜라짜짜짜! 아, 이거로 다 통하네요. <laughs> 오, 감사합니다.
그래요. 이야, 정말 오늘 우리 지원 씨에게 큰 선물 주시고 우리 함양 산삼의 그 면모를 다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렇죠. 네.
자, 우리 주명 군수님께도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야, 이거 정말 우리 지원 씨 덕분에 모두가 또 하나가 되어가고 있어요.
아니, 근데 이미 벌써 다 하나예요, 하나.
네. 그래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좋은 축제를 열어주시고 또 오늘이 있기까지 진짜 불철주야 너무 애쓰신 분들이 많으신데 정말 그분들께 진짜 감사하다는 우리 박수를 좀 한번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진짜, 진짜 우리가 하나인지를 한번 보여주셔야 되는데, 자, 여러분이 들고 계시는 휴대전화에 라이트 기능이 있을 거예요.
네. 응?
이렇게 불빛. 자, 지원이 씨의 세 번째 곡은 이렇게 들고 흔들면서 같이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손전등 나오게. 자, 자리에 계신 분들도 한번 준비해 주시겠어요?
자, 자리에 계시는 분들 모두 다 한번, 자, 휴대전화에 라이트를 한번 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손전등 기능을 한번 다 켜서 같이 함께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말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는데요.
네.
진짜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정말 후회 없도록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자, 세 번째 곡은 어떤 선물입니까?
세 번째 곡은요, 트로트 메들리 한번 달려갈 건데 이제부터 진짜 본격적으로 좀 함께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오!
어떻게 준비됐나? 준비됐나?
됐다!
준비됐으면 다 같이 박수와 함성!
흔들어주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Oh, baby.
제가 누구죠? 지원이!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누구라고요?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럴 땐
돌아서 후회를 하거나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아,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마. 다 같이. 아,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땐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가만히 계실 거예요. 다 같이 박수! 와우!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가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하고 사랑을 하면서 정이 들었죠. 감사합니다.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어쩜 좋아. 감사합니다. 자기가 좋아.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감사합니다. 자기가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와우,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즐거우신 만큼 박수와 함성! 예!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그 카페를 찾아갔지만 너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 너를 내 방식대로 사랑할수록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너무 힘들었어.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마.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시고요. 우리 함양산삼축제 화이팅!
오늘 밤 우연히
감사합니다.
우연히 만났네 첫사랑 남자를. 나이트클럽에서 함께 춤을 추는데 좋았던 세월이 그리워. 행복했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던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와, 감사합니다. 아, 앵콜인가요? 앵콜 해야죠. 산삼까지 얻었는데 <laughs> 이대로 가면 사람도 아니지. 아, 오늘 열정 너무나 좋고 이 에너지 너무나 좋습니다. 저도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 손 내미시는 분들 제가 다 잡아드리니까 후회 없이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그러면 함양에 왔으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노래나 한 자락 같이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같이 해주시겠어요? 우리 언니들 보니까 갑자기 이 노래가 떠오르네. 헤일 수 없이 어떻게 척하면 척이야. 어떻게 한번 갈까요? 좋습니다. 음악 주세요. 가만히 계시면 뭐 하겠어요? 양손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그리고 우리 함양의 밝은 내일을 반짝반짝 비춰주세요. 반짝반짝! 다 같이 할게요. 견딜 수 없이 수많은 내 가슴 도려내는 그리워 얼마나 울었더라. 그리움에 지쳐서 이제 좀 더 신나게 갈게요. 찔레꽃 아시죠? 찔레꽃! 오케이! 준비하시고 1, 2, 1, 2, 3. 찔레꽃 어디? 언덕 위에.
그
하시라고 지원이가 현장 울립니다. 낙동강은 갈방강에 치마포가 스치네. 군인가 돌아보니 소심이 어리 그 얘기 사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해야 노를 쳐라 사태를 줘라. 다 같이 해야 노를 쳐라 사태를 줘라. 와, 진짜 최고다. 앵콜!